제가 방구석에서 운동하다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4대 운동을 체크해 봤습니다 벤치프레스, 스쿼트, 오버헤드프레스, 그리고 데드리프트 이렇게 2주 정도에 걸쳐서 시간 날때 측정을 해 봤고요 벤치부터 보시죠 다시. Sippin' on that potion Wide awake for dreams Why these other niggas dozin' Shut the fuck up When the realest niggas spoken The realest niggas spoken yeah. I gotta wash my back I gotta wash my, my back I gotta wash my, my back I gotta wash my back I gotta wash my back I gotta wash my back Dodger, demons, coppers, hoppers. Probably hate me cause I'm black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know the days Niggas pull a bullet to your temple For a whole days And I got the word up on my back It's on my shoulder, 자들수 있는 한에서 벤치를 들어봤는데 100kg는 안 들어봐도 안 들어봐도 됩니다 안 들릴 걸 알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90kg 과연 100kg는 언제 들수 있을까 한달 안에 다시 들겠습니다. 자 이제 스쿼트로 가볼게요. 나약한 저 세다리 하체가 얼마나 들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다시. <목소리> <목소리> 집에 있는 원판을 전부 닫고 잡고 뭔가 놓칠거를 혹시나 혹시나 대비해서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렇게 세팅했습니다 130 자요 구간에서 놓칠 뻔 했습니다 저는 상체가 그렇게 강력하지도 않은데 하체는 훨씬 약합니다 둘다 열심히 해야 돼요 자 다음은 오버헤드 프레스고 밴드로 몸을 살짝 풀고 시작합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는 무게를 많이 자, 20. Oh, oh. It's the weekend. We've been working. I'll be posted by your side. Bring my boys in. Bring your girls in. We'll be posted up all night. Yeah, limited edition, not the regular one. We shut down the city like when presidents come. 정신 놓으면 사고 날 수도 있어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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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진짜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다 사용했습니다. 안 들릴 것 같았는데, 노력하니까 겨우 들리더라고요. 제가 스트링스를 따로 집중해서 안 하고, 적당한 무게로 운동을 하고, 뭐 턱걸이나 유산소 축구 이런 운동만 해왔어서 그런지, 무게를 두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마지막! 다음은 데드리프트입니다. 데드리프트는 제가 살면서 많이 안 해본 운동입니다. 크로스핏을 시작한 지 1년 됐는데, 와드에 데드리프트가 나올 때, 그럴 때만 종종 연습을 해왔어요. 홈트로는 할 수가 없는 운동이었고, 헬스장을 가끔씩 다닐 때도, 데드리프트는 뭔가 어려운 느낌이어서 안 해왔습니다. 참 쉽지 않은 자세인 것 같아요. 하면서도 어렵더라고요. 무게 판이 저게 파운드라서 제가 사용하는 무게가 대부분 10 파운드 짜리였는데 이렇게 원판이 조금씩 쌓이는 걸 보니까 굉장히 무거운 무게로 운동한 것처럼 보이네요. 근데 사실은 가벼운 무게입니다. 그래도 뭔가 연습을 하다 보면은 스쿼트나 벤치 프레스보다는 무게가 어느 정도까지는 더 빨리 늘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어, 뭔가 다른 운동보다 조금 더 고중량을 들수 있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쉽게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어느 정도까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물론 무게가 올라가면서 제가 생각했던 자세가 잘안 나와요. 거울을 보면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하체랑 저기 이제 고관절 위로 상체랑 어좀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는데 나중에 무거워지니까 하체보다 뭔가 허리로 허리로 들어올리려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중량이 높아졌을 때 운동을 잘못하다간 허리 쪽이 좀 부상을 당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전날 저 데드리프트를 할 때는 엄청 무리가 되는 수준까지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힘이 들수 있을 정도까지만 딱 크게 무리는 안할그 정도. 325 파운드까지 들었고 345 파운드에서 저기서 더 들면은 허리로 튕겨서 들면 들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까지는 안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딱 325파운드까지 저게 제 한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의 4대 운동 측정은 마무리됐고 한달 후에 조금 더 성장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요.